여러분, 입맛을 어마무시하게 살려주는 매운 주먹밥 하나 알려드려볼게요. 한번 따라보이소. 먼저 잔멸치 50g을 준비하는데 양이 애매하면 200cc컵에 90%씩 채아가 2컵, 대략 1.8컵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제 청양고추 10개를 준비해가 0.5에서 1cm 정도로 고마 대충대충 썰어주시고 대파를 갖다가 3~4큰술 분량 20g을 썰어준 다음에 양념장 제조, 진간장 2스푼 16g, 멸치액젓 2스푼 16g, 맹물 2스푼 16g, 미림 2스푼 16g, 물엿 1스푼 12g, 굴소스 반스푼 5~6g을 넣고 골고루 잘 섞어놔주이소. 이제 약불로 달군 팬에다가 잔멸치를 때리 부어가 대략 3분 정도를 볶아가 수분을 날리면서 잡내도 날리고 접시에 올리가 한 김을 식혀줍니다. 그러고 간마늘 3스푼 60g, 식용유 6스푼 30g을 부어줍니다. 식용유가 많아비도 이게 별로 많은 게 아닙니다. 약불로 불을 올리가 짜글거리기 시작하면 1분 정도를 천천히 섞어가면서 볶아놔주고 나서 대파 썰어놓은 걸 던져놓고 약불 그대로 유지하고 대략 2분 정도를 더 볶아주이소. 그러고 마늘이 요래요래 노릿노릿해지기 시작하면 청양고추를 던져놓고 인자는 강불로 올리가 히비적 히비적 비비가면서 1분 30초를 볶아줍니다. 인자 멸치를 던져놓고 강불을 유지하고 30초 정도를 골고루 섞어가 양념을 부어준 다음에 골고루 섞어가면서 1분 1분을 딱 볶아준 다음에 마무리로 참기름 1스푼 5g을 부어가 골고루 한만 잘 섞어주이소. 임마 이거는 요리해가 반찬으로 주워 먹어도 되고 밥 두 공기 420g에다가 임마 이거를 크게 4~5큰술을 넣고 통깨를 살짝 뿌려주고 참기름도 살짝 뿌려준 다음에 김가루를 크게 한 움큼 넣어주고 골고루 슥싹슥싹 비벼주신 다음에 여러분이 선호하는 개인 조리 사정에 맞춰가 주먹밥을 동글동글 말아주이소. 그러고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먹다가 좀 더 고급지게 먹고 싶으시면 마요네즈를 쪽 짜가 한 개 드셔보시면 천국을 맛볼 기라예. 겁나 맛있으니까 꼭 한번 해가 드셔보이소.